자, 오늘 이제 여행 마지막 날이야.
맞아.
내일이면 다시 한국 가야 돼.
왜 이렇게 짧지? 시간이?
왜 일주일이었는데 짧았어?
어. 너무 짧아.
전철이
출구가 여기 하나인가? 미안.
하나겠지. 어떻게 이렇게.
그치? 아, 드디어 됐습니다. <laughs>
아, 힘들어. 그러고 저희 지도 샀어요.
아, 이제, 이제 승차권을 발매할 수 있어.
이제야 좀 쉬겠다.
한 시간을 달려서 요코하마로 갈 예정이에요. 요코하마는 도쿄에 있는 항구 도시야.
한국 도시가 뭐야?
항구, 그 바다와 바다 도시라는 얘기야.
아싸.
거기 가면, 거기 가면 바다를 볼 수 있어요.
낚시하자. 우리 낚시하자.
제이알을 타고서 내정거장 가서 다시 전철을 갈아타야 돼.
新宿駅での安全確認取れました。まもなく順次運転を再開いたします。
아빠, 나 리코더 시험 성공.
성공!
아우, 매운 냄새.
<laughs> 남편을 안 줄 뻔했네.
자, 갑시다. 고고싱. 언제 앉았어? 고생 언제 앉았어?
뛰어갈까?
오, 요코하마 차이나타운 도착.
비가 옵니다. 와, 빨리 뛰어가자.
잠깐만 있어, 엄마.
잠깐만 좀 있어.
쿠키 좀 먹게. 토토로.
엄마 머릿속 복잡해, 얘들아. 기다려줘야 돼.
탕후루 먹고 싶다. 탕후루 안 돼.
Thank you.
여기 앉, 저기 앉을까?
응.
엄마. 여기서 밥 먹을 거야?
아니, 그래서 간단하게.
간식 같은 거?
여기, 여기서 먹는 거야?
간식 같은 거 먹는 거지 뭐. 간단하게.
지호야, 우리가 최대한 사진 찍으면 안 돼.
어디야? 좋아.
아, 안 찍을 거야.
나야지.
알았어, 안 찍을게. 근데 지호가 패스포트를 달라고 했더니 바스포를 주려고 했잖아.
사진 그만 찍어. 동영상 그만 찍어.
야, 너도 바, 너도 바스포 주려고 했잖아.
가슴을 주려고, 주려고 했어.
꺼주잖아, 제 바스포.
난 패스를 주려고 와도 돼. 어, 지워서. 왜 그랬어?
여기 있지요.
아빠!
어이.
왜 그랬냐고?
뭘?
아빠 카메라를 놓고 와!
나는 재하가 갖고 있다고 생각했어, 순간. 요코하마가 다르네, 확실히 일본이랑 도쿄랑은.
어, 어.
그지? 근데 되게 한산 <laughs> 오늘 월요일 열두 시 삼십 분 점심시간인데도 어, 어제
한산하고 예쁘지 않아? 어, 저기 쪽이 다 항구야, 바다 쪽이.
음.
우린 지하철 타야 돼서 이따 올 때는 저쪽 방향으로 걸어서.
그래?
빵을 물고 똑같이.
어제야 시부야 갔던 기억 <laughs> 생각하면 어, 그 스크램블?
어.
그 스크램블, <laughs> 스크램블과 여기는 너무 다른데?
그러니까.
어. 어, 지금 나 저 타도 되게 오래된 것 같다. 이곳 얘들아, 이곳 항구가 여기 항구 도시잖아.
나 무슨 변태 같은 말. 어, 거꾸로 됐어. 어, 거꾸로.
어? 근데 여기가 되게 역사 깊은 도시야.
하지마. 내 얼마나 애들 귀여운지 알아?
오늘도 걷고 있는 박재하 박지호.
아, 그니까 왜 자꾸 나오자고 하냐고. 나 힘들어 죽겠어.
어, 그럼 밥 안 먹을 거예요?
아니요?
어, 지호 신났다. 어, 어, 다, 우리는 아무도 없을 때 떠들어. 어, 오신다.
어, 아, 저 이쪽으로 가야지.
성인 한 명이 여기서 요코하마까지 가는데 이백삼십 엔이야?
아니에요.
아, 이게. 아, 삼백오십 엔이야?
응.
아이랑 어른이랑 했을 때?
그래? 밥 먹으러 가자.
뭔가 밥 먹으러 가자. 이게 뭔 줄 알아? 내 지금 손가락에 힘주고 있어.
음.
괜찮은데? 함박스테이크.
먹을까?
먹을까?
일단 둘러보자. 자리가 있네.
저 앞에 앞에 라면집이야.
라멘.
어제 먹었으니까 여기 먹자.
남파가 많이.
우리 애기들 고기도 먹어야지. 아, 차 오, 차, 차이가 치즈가 있고 없고요?
어? 어.
밥 봐봐.
많이 달라 그랬어.
어. <laughs> 밥 진짜 많다. 야. 우리 애기들은 함박 스테이크만 나오는 건가?
응. 고기 우리가 나눠주면 될 것 같아.
어, 그래? 그럼 좀, 좀 나눠줄까?
응.
어.
우와.
우와.
수저 포크 있어?
함박 스테이크 맛있게 먹었어?
아, 배불러. 아니지.
이제 우리는
배불러요, 배불러.
어, 이제 걸 거고
피규어 아니지. 피규어 아니야.
요코하마 요코하마 시티 아우, 시티 에어라인으로 간대.
방귀?
했어요. 아빠가 성공했어요.
돼지 아빠요.
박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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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너 때문에 내 입밖에 안 나와.
어디로 갈까요? 어, 네 맞아요.
아빠 너무너무 잘했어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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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나 별로다, 박지우 너. 뭐가 별로야?
어, 여기 터미널 타는 거고.
어, 저쪽으로 가야 되네, 그러면.
어, 스타벅스다.
스타벅스 가지마. 지금 우리에겐 시간이 없어.
아, 그래?
어, 깨부는데 보인다.
어, 맞아.
일로 였나?
여기 맞아.
아, 여기 내려가야 돼.
내려가자. 아빠가 했어요.
미션 완성. 또 하얗게 불태우네. 너무 금방 타서 문제지만.
응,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달릴만 하다.
애들이 신난다.
어. 우와.
아,
우와. 우와. 우와, 친구, 와, 친구 데려왔어.
두 마리 있어.
우와, 쟤 멋있다, 쟤네.
아니, 얘 왜, 아, 아빠, 얘 나 같아, 지호 같아.
쟤? 쟤? 야, 쟤 누가 봐도 지우 같아.
어, 저는 여기가 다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추억으로 남고 나중에 어른 돼서 한번 더 와보고 싶고요. 그리고 엄마 아빠 여기 데려오고 한번 와보고 싶네요. 아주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신나게 보내고 바다도 보고 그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 진짜 추천드립니다. 진짜. 요코, 요코하마 거기, 거기가 요코하마가 바다 있으니까 진짜 좋아요. 바다 좋아하는, 좋아하시는 분 여기 오, 빠, 여기 오면 좋아요. 안녕. 이렇게 돼요. 후이 안녕. 저희 누나고요. 아주 전 잘생겼어요. <laughs> 지호야 오늘 너 잘못 먹었어? 이거 눌릴 순 없냐 이거? <laughs> 헤헤.
야, 옆에 봐봐.
아.
왜, 왜, 왜?
<laughs> 이거 좀 올려줘.
응.
지금 울었어.
뭘?
잘했어요. 잘했어요.
온다.
네?
많이 오는데?
비 많이 온대.
아우, 너무 많이 오는데?
괜찮아, 나 모자 있어서 괜찮아.
아, 맞네?
우린 모자가 있지.
나도 있어, 그럼 아빠는.
아빠는?
어, 아빠 우산 사야겠다. 명품 우산으로.
어, 사.
<laughs>
아빠 그만 좀 써.
야, 너희 여기 서봐. 사진 찍게, 엄마.
아니야.
응. 여보, 우리 애기들 샀어요.
음.
소라게야.
진짜 꾸러기다.
따라하지 마.
영아, 뭐해?
누나 나 미쳤어. 내가 언제?
아, 미쳤잖아.
나 하고 있어, 영상
야, <laughs> 지금 너무
비가 꽤 많이 오는데 여보?
너무 많이 온다.
저 보여? 저 보이지?
비 갑자기 너무 많이 온다.
우와. 야, 날아가겠다 지금.
나
야, 저 은근, 저 은근 <laughs> 빠른데?
와, 은근 스릴, 스릴 넘치는데?
컵라면 박물관 가던 중에 자, 재아조 가자. 너희가, 너희가 선택한 거야.
갑자기 눈 감아야 되겠다. 알겠지?
<laughs> 간다.
완전 재밌어.
온다, 온다.
얘 동생이 데리고 와야지.
나 죽어. 나 죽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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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호야, 지호 괜찮아?
나 어지러워. 나 어지러워.
지호 얼굴이 노란데? 무서웠어 많이?
아니?
근데 왜 얼굴이 왜 이렇게 노래?
나 노래?
노래.
나 놀았다고?
너 무서웠나 봐. 얼굴이 노랗네.
거짓말. 아, 지호 봤었어야 되는데 아쉽다.
야, 너 대단하다. 너 무섭지 않았니?
안 무서워.
<laughs>
하나, 둘, 셋. 서로 마주봐. 아이, 그래, 재아도 엄마처럼. 됐어.
가자.
아, 대.
나 엄마 따라쟁이야.
어, 가지.
아!
어, 모자 쓰고. 야, 별로 안 세게 안 한 거 알아.
미안해.
사과해, 근데.
미안. 아니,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미안해.
어, 가. 어, 가, 가.
야, 우리도 한번 찍자, 여기서 셀카.
그럴까?
어.
그래. 비오는 요코.
저희가 컵라면을 만드는 거예요.
<laughs> 뭐라고요?
저희가 컵라면을 뭐, 만드는 거라고요.
우리만의 컵라면?
네. 역시 진짜.
お求めのお客様まもなくごじで入館受付終了いたします。
음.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먹는 건가 봐?
우와.
어, 이런 식으로. 채아야, 우리 어제 먹었던 돈코츠 라면 아니야?
어, 어.
어? 응? 이치란. 이치란 라면인데? 우리 부산 가면은 보이는 광안대교라고 있어. 근데 걔랑 너무 똑같이 생긴 거야. 여보 괜찮아?
응?
괜찮아? <laughs> 머리가 안 괜찮아.
아, 나 안 걸을래.
머리가 안 괜찮아. <laughs> 채아야 괜찮아?
그러니까.
나 알아. 입이 약간 삐뚤어져.
땅에 한 마리밖에 없어.
잘했어. 왜 누나 얼굴만 이렇게 화면이 잘 돼 있어? 나, 나도 잘해야 되겠어.
아, 진짜.
어, 왜 주변 못 적고 있어?
지호가 지금 빨리 갔으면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너
저기서 뭐 먹어도 참 좋겠다.
계단이 붙어있는 콜라입니다.
그러게. <laughs>
어, 진짜 우주로 날아갈 것 같은데?
이야.
어디 어디 어디?
근데 저기는
뭐야?
약간 항공모함 같은 느낌인데?
엄마!
여기 음식 코너에서 갈까? 가자.
여기는 차이나타운이란 데야, 제가.
땡?
차이나타운. 여기 중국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고, 어, 상점, 상점도 굉장히 많은 곳이야.
와. 아,
그렇지. 여기는 일본 속 안에 중국인 거야. 우리가 산 거는 베스트 메뉴로. 거기 오리 고기도 있다.
오,
애들 오리는 안 먹을.
아, 나는 안 먹어.
아, 진짜 안 먹어.
나 어, 어, 엄마의 얼굴까지 있어.
얼굴 보고 놀랬어.
얼굴이.
<laughs>
어, 오빠, 무서워.
어, 여기는 오리들이.
야, 얼굴이 다.
여기는 오백오십 엔이고 저기는 치킨이 육백 엔이야.
어, 어, 똑같은 건데?
어. 근데 오징어는 칠백오십 엔.
지우 지쳤어요.
아, 힘들어, 힘들어.
난 아직.
지칠 때 생각해. 오늘이 일본에서 마지막 날이란 거.
아, 먼저 애들을 오빠가 혼자 와서 살 수 있으면, 아, 그러면 이제 애들은 미리 데려가서 씻길 걸.
어, 나 할 수 있어.
그 생각 못했다.
아,
그럼 애들이 바로 먹을 수 있어.
그러네.
애들 호텔에 먼저 보내놓고. 그래도 다른 때보다 빠르잖아.
가자마자 바로 씻고, 씻고 나서 저걸 먹, 뭐.
어, 먹으라고 하고.
아, 먼저 먹, 먼저 먹, 어, 먼저 먹게.
아니면 그 욕, 욕조에 바스볼 오늘 해?
먼저 먹고 싶어.
오늘 바스볼 할 거면 목욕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어.
그럼 밥 못 먹네?
와, 마지막 날.
자,
아,
나 지호 말처럼 하얗게 불태웠다.
맞아. 정말 하얗게 불태웠다.
하얗게 불태웠다.
아.
진짜,
누나는 검게 탔다.
야, 그, 그래. 그 우리 체력은 하얗게 하얗게 불태우고 얼굴은 까맣게 탔다.
<laughs> 맞는 말이다.
어.
많이 탔어?
응. 그럼 야, 야, 일본 여행 하면서 후지산도 가고 디즈니랜드도 가고 어, 도쿄 시부야도 가고 심지어 요코하마도 오고.
아,
야, 엄마가 이거 다 계획했어.
맞아. 너무 힘들었어.
짱이지, 엄마 짱이지.
완전 짱이야.
엄마, 엄마한테 박수. 야, 나 박수 박수 안 쳤어.
박주영아 다시 치질.
야, 박수 힘내라고 박수. 박수.
아, 안 칠래.
야, 박자야 예쁘다고. 우리 아가들 오늘 하루 중에 가장 진지한 하루 그 시간인데?
응. 응.
지아 좋아?
응.
어.
아주.
아, 좋아? 내일이면 이제 다시 한국으로 가야 돼요. 일본 여행 즐거웠지?
응.
다음에 또 오자.
어. 이제 애들 깨워보자.
일어나야지.
애들아 일어나.
재하야, 지호야, 일어나자. 응. 일어나자. 일어날 시간. 재하, 지호 일어나자. 네, 일어나야 돼. 어. 지호야, 일어나자. 아빠 깨울게 이제. 쟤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지?
아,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쓰고
응. <laughs>
이 우산을 들고 펼쳐서 이렇게 갔지.
응. 응. 어. 비 엄청 많이 왔어, 그지?
아, 진짜.
아.
비 다 맞고 왔어.
비 쫄딱 맞았어, 비 쫄딱 맞았어.
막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찍지를 못했어.
아빠가 우산을 접는 게 너무 힘들다고 정말 펼치고 싶지 않다고 했는데 결국엔 펼쳤어.
아, 비가 너무 많이 와. 이거 봐, 이거 봐.
캐리어는 망가지고.
다 젖었어.
캐리어 캐리어 한 개.
그지?
여러분들 이거 좀 사진 주세요. 저희 캐리어 좀 보세요. 이렇게 헐러렁 됐습니다.
캐리어 젖었어.
우리 너무 많이 넣어서 그래. 뭐 많이
まもなく に ば ん線を電車が通過します。
지호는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정신이 잃었어.
ご注意くださ い。
비를 너무 많이 맞았어, 지호는.
아니야, 애들 한 개도 안 젖었어.
The train will soon be passing through on track two.
<laughs>
Please be careful.
자, 우리 공항을 잘 가봅시다.
아주 재밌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라는 게 안 믿겨지고요. 안 믿겨집니다. 다 추억으로 남는 게 남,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습니다. 우리 아빠는
응?
그동안 재밌었어?
어, 재밌었어요. 너무 아쉬워서 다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네, 저도 그렇네요. 한 번 더 오고 싶네요.
네, 우리 가족은 한국, 한국으로 갑니다.
실수 실수 마지막 버스.
또 올게. 요코하마 또 올 거야?
또, 또 오면 되지.
응, 그때 오빠랑 나랑 둘이 와?
<laughs>
애들 데리고 와?
데려가야지.
그래.
우리 가족은 하나인데.
제가
안녕 요코하마, 안녕 도쿄. 다음에 만나.
어, 다음에 우리 재아지오가 커서 엄마 아빠 데리고 왔으면 좋겠어. 엄마 아빠 옛날에 우리 같이 추억했던 우리 도쿄 또 가요 하고 데리고 왔으면 좋겠어.
맞아.
여행을 즐기는 아이로 크겠지? 아이들로? 여행이 얻어질 게 있다는 걸 아는 아이들로 크겠지?
그렇지.